오, 맛있겠는데요?
아, 이거 먹방이야. 아, 먹방. 재밌다. 흐르니까 타코다.
네, 가로수길 되게 좋네요. 전 처음 와본 것 같아요.
아, 진짜요?
네.
가로수길 한 번도 안 와봤어?
진짜 예쁘지?
너무 좋은데요? 이런데 전국 돌아다녀도 잘 없는 것 같아요. 서울 가로수길보다 여기 훨씬 나은데요?
나도 그렇게 생각해.
거기는 완전 그냥
나 있는지도 난 솔직히 모르겠어.
맞아.
어디 있는지. 아, 네.
약간
지금 마산 사람 인터뷰 하나 하겠습니다. 여기 뭐라고요? 성수동보다 더 핫하다고. 오신 길 보면 옆쪽이 다 가로 그 카페였거든요.
뭐 핫하다고 하진 않았고요. 그 정도로 여기도 잘 돼 있다. 좋은 동네다라고 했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와, 이 창원 사람으로서 이 가로수길이 유명해지기 전부터 저는 이 집, 도토리 친구 집 좋아했고요. 그리고 <laughs> 여기 밑에 이렇게 지하가 항상 이 창원 주택가는 지하가 이렇게 있어요.